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균형을 이뤄야 할 경상남도 의회가 무상급식 논란을 두고 박종훈 도교육감을 집중 공격하고 있습니다.
교육감에게 인면수심이란 원색적인 용어까지 사용한 도의회. 하지만 정작 경상남도를 향한 비판과 견제는 드물었습니다. 천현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무상급식을 두고 박종훈 도교육감을 향한 거친 비판이 쏟아집니다.
도지사에게 지도 감독권을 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지도 감독권의
식품이 천이백팔십 명인데 나머지가 그래.
이어진 또 다른 의원의 질문.
교육청에서 아니
인건비하고 운영비가 천백억
질문은 있지만
학교
정도가
교육감은 답할 시간을 얻지 못하고 예, 아니요 답변을 강요받습니다.
무상급식 총예산 이천삼백 원을 교육청에서 부담하고 있다 했는데 이걸 뭡니까? 자체적으로 시행해 볼 의사는 없습니까?
어, 의원님께서 의원님께서 잘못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답변을 드려야죠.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니 지금 다 들었, 다 들었습니까? 아니 잘못했, 그, 잘못하는 것 때문에 잘못했다 하고 그러면 잘못이다 그러면 이제 요 묻는 말에만 답을 하십시오. 이미 된 거예요.
무상급식 예산을 호소하는 교육감을 과자를
그러면은 이거를 빼면은 얼마나
집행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공문을
사달라고 조르는 어린아이에 비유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면 이거를 또 인건비를 안 주니까 못한다 이 말이죠.
급기야 인면수심, 사람의 얼굴을 하고 짐승의 마음을 가졌다는 원색적인 말까지 등장합니다.
그렇죠, 못한다 이 말이죠. 지사님, 교육감이 인심, 인면수심도 요분수지 저렇게 자기중심적으로 감사를 거부하는데.
경남의 교육공무원들은 도의회가 교육감을 죄인 다루듯이 했다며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마치 경남도청의 하수인인 것처럼 그렇게 비춰지는 의원들의 발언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용납할 수 없다.
이번 도정 질문에 나선 도의원 아홉 명 가운데 네 명이 무상급식 문제로 교육감을 답변대에 세워 몰아붙였습니다. 경상남도를 견제해야 할 도의회가 도청을 대변했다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지역구 유권자를 대변하는 도의원인지 도지사를 대변하는 도의원인지 참으로 아리송하다.
반대 일색인 도의회 분위기와는 달리 무상급식은 경남도민들 사이에 찬반 논란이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KBS 뉴스 천현수입니다.
교육행정의 동반.